약화의 저주를 걸고 한 방에 삿대게 만들어줄게. 저항했어? 아, 오케이. 아,
Exposed to a killing blow.
삿댔는데? 아니, 괜찮을 거야. 어? 네가 다 맞아라. 그렇지. 아, 아니야, 괜찮아.
Perched at the very precipice of oblivion.
아니, 괜찮아. 골상공 힐이다. 그렇지. 잘했어. 아, 그럴 수 있지. 추악한 힘이 내 몸을 타고. 느큼 좀 그만. 그 대사 오지게 지킨 것 같은데. 그만 좀 지키면 안 될까? 개빡치는데. 니나 재구성해. 어어. 다행이다. 빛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아! 골상공의 의지가! 골상공! 이기적이 되었느냐?
Self-preservation is paramount at any cost.
어쩔 수 없고. 원래 사람은 좀 이기적일 수 있지. 괜찮아. 다 죽여. 강타다. 멘탈 나간 3명과 영웅이 된 1명. <laughs> 잡아이까. 오케이. 오케이. 가라 골상공. 오케이. 아, 안돼. 아팡.
As life ebbs, terrible vistas of emptiness reveal themselves.
아니, 운명을 재구성할 기회는 있다. 응? 해불써. 상처가 깊어지는군. 넌 영웅이다. 재구성하라. 케크르. 잘했다. 야, 좀 빨리빨리 해. 아, 야, 얘들 대사 안 하게 하면 안 되냐. 개빡치는데. 대사 칠 때마다 오지게 느려. 시간 더 걸리는 놈. 야, 부사 이거.
그래, 골상궁이여. 저놈을 소멸시키거라. 아, 골상궁! 그럴 수 있지. 너 좀 씨부리. 옵션을 내놓아라. 어쩔 수 없지. 일단 이거부터 끝내고 운명을 재구성하자. 그렇지. <laughs> 잡자. 이놈. 에? 안 죽어? 골상궁 마무리. 헝. 아예. 응? 얀 또 왜 지랄이야? 에? 턴 넘겼어? 잘했다. 어차피 뭐. 니 못 때리니까. <gasps> 골상궁의 운명을 재구성하라. 그렇지. 케크르. 아! 골상궁 얘한테 힐 좀. 가자. 오. 넌 뒤졌다 이제.
How quickly the tide turns.
오. 치명타 지대로 맞았는데. 여기 물마을 되게 세다. 너도 턴 넘기게? 얘들아, 턴 그만 좀 넘겨봐. 운명의 재구성! 출혈! 힐! 케크르! 오케이, 됐어. 끝내거라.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오케이, 나가자. 완전 완료.
At last, wholesome marine life can flourish. If indeed there is such a thing.
잘 하였노.
어? 야. 대식증. 인형 공포증. 느린 반사시. 오, 골상궁 때리려고? 그럴 수 있지. 울렁증. 사태다. 응?
They meet in secret, that none may know the horrifying depths of their enquiries.
응? 이거 저장 어떻게 해? 이건 help 같고. 저장 자동 저장인가 이거? 메인 메뉴 나. 아, 자동 저장인가 보네. 오케이. 너들 잠깐만 영상을 보고 있거라. 내 볼일 좀 보고 올 테니. 에헴. 이거 보고 있거라. 이건 항상 웃겼으니.
Why won't you fucking die?
나와 등신아. 길막하고 있네. 쓰레기 같은 새끼. 어디 갔어 이 새끼. 자, 뭐 한대 너. 제정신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정신. 정신 같은 거. 아직도 정신을 쳐못 차리고 이 새끼야. 아, 똑바로 게임이 장난이야? 제이슨이 장난이냐고 이 새끼야. 어? 정신 새끼. 여기 새끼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 이 새끼야. 너 그거 있어. 무기 가져올 때까지. 알겠어? 일로와, 너 일로와. 야, 너 지금 나 장난쳐? 쳐다보면 뭐 돼? 돼? 쳐다보면 뭐가 돼? 싸가지 없는 새끼야. 꺼져, 꺼져, 이 새끼야. 꺼져. 쳐다보지 말고.
아가리 박살 낸다. 아! 깝치지 마라. 잡지 마, 이 새끼야. 어디서. 어? 나라 그랬어. 나, 이 새끼야. 나. 미쳤어? 이 집을 불사르겠다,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기다려, 너. 기다려. 다른 무기 가져올 테니까. 반성해, 너. 여기 있다. 뒤졌다, 너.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싸가지. 미쳤어? 제이슨이 장난이야? 어? 뭐, 너 같은 게 뭐가 무섭다고, 이 새끼. 톱이나 가져와, 이 새끼야, 톱. 싸가지 없는 새끼. 톱, 새끼야, 톱. 야, 미쳤어? 미쳤어? 싸가. 새끼야. Fuck you. 법규다, 이 새끼야. 까불래? 안 까불 거야, 까불 거야. 까불 거야, 안 까불 거야. 어? 새끼. 까불지 마라, 내 앞에서. 저 때리기 전에. 너! 뭔 짓거리 했어, 이 새끼야. 싸가지, 이 새끼야. 뒤졌어? 너 헬멧 어디 갔어? 야. 새끼 헬멧 어디 가? <laughs> 내가 헬멧 부쉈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아! 너 기다려. 너 기다려봐. 아프다, 아프다. 가스 뿌렸다. 가스 뿌렸다. 등신같이 생겨갖고. 야, 미쳤어? 미쳤어? 여기가 바로 인성전이다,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봐. 의자 돌아와 보라고. 미쳤어? 미쳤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 싸가지 없는 새끼. 정신을 새끼야. 정신을 차려야지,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정신. 일로와, 이 새끼.
I'm glitched out again.
정신. 칼 사라졌어. 아씨, 칼 부사졌어. 너 기다리.
The radio glitched me out.
The radio what?
The radio glitched me out.
너 기다려. 너 기다리. 너 기다려. 내가 무기 가져올게. 너 기다려. 싸가지 없는 새끼야. 나 지금 귤 까먹는 중이니까 건들지 마라.
I'm gonna have to follow you because I can't interact with anything.
Yo, stay here.
What? Follow me?
Can you open the door for me? I can't open. Thanks.
<laughs> 이 여자 표정 봐. <laughs> 얘가 인성전이다, 새끼야.
Follow me.
<laughs> 어? 얘 있었는데? 가면 무섭지? 어디 갔지? 똑똑하고만 자네. 뒤돌아볼 줄도 알고. 혼자 연습이나 하고 있어. 알겠냐? 가자. 아, 별 필요 없어.